자, 이제 천구백십 년대를 끝 마쳤죠?
천구백십 년대에서 무엇을 계기로 문화통치기로 넘어오게 된다?
삼일운동.
네, 삼일운동이요. 천구백십구 년에 있었던 삼일운동을 계기로 이제는 우리나라에도 문화통치기가 들어서게 되는 것이다. 자, 천구백십 년대에 있었던 수탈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고 바로 옆으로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볼게. 일단 천구백십 년대 뭐가 들어섰다? 조선 총독부가 들어섰다. 그러면서 총독이, 총독이 통치를 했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이때 당시 총독은 누구였다고? 왜 얘기를 안 해주세요?
데라우치.
네, 데라우치 총독이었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마사다케가 이제 사, 첫 번째 총독이었죠. 삼 대 통감이자 초대 총독이 되는 사람이었고, 이 사람 밑에 있었던 경무총감 헌병대장이라 그랬어. 그러면 헌병경찰제가 실시가 됐었단 얘기. 헌병경찰제. 그리고 헌병경찰제가 시작되면서 천구백십이 년에 제정됐던 법은 뭐였어요?
태양령.
네, 태형령. 조선인 태형령이 제정되었었다. 태형령, 조선인에게만 해당됐었다. 그래서 앞에 뭐라고 붙여줘야 돼? 조선인 태형령이 제정되었었다. 요렇게 이야기해보고 있다. 그리고 얘들아, 총독부 밑에 산하기관으로는 뭐가 있었냐면은 중추원이라고 있었어. 중추원 하면은 친구들이 그 얘기를 해. 어, 선생님 고려사 했을 때 중추원 배웠어요. 어, 국정 기밀, 군사 기밀을 담당하는 왕명 출납기구, 출납기구가 바로 중추원이었었잖아요. 그쵸? 충주원 유씨 유진쌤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어 맞아 라고 얘기하지만 그 기관이랑은 달라요. 이 중추원은 음, 조선인 자문기구였어. 총감이, 이 총독이 국정을 운영하면서 조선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건 조선인들한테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이 조-, 중추원을 설립하기는 했으나 실제적으로 소집된 적은 없었다는 거야. 그리고 이 중추원에서도, 중추원에서도 어, 높은 사람이 있었겠죠. 중추원에. 여기에 어, 초대 중추원 의장이 되는 사람이 바로 박영효였어. 박영효 기억나? 박영효 기억 안 나? 얘들아, 갑신정변 때, 천팔백팔십사 년 갑신정변 때 어, 같이 김옥균이랑 같이 오인파 다섯 명으로 이루어진 오인 방이 같이 이제 급진파, 신, 급, 신진사대부를 급진파, 어, 개, 급진개화파가 이렇게 막 나를 일으켰었잖아.
아, 정광 십사 조?
그때 정강 십사 조를 들고 왔던 사람이 박영효였고, 십 년 뒤에 다시 와서 그 정강 십사 조를 어떻게 했어? 홍범 십사 조로 바꿔가지고 갑오개혁 때 반포했었던 인물이었잖아. 그 박영효가 중추원 의장이 된다는 것이야.
한마디로 어, 아무래도 소집되기도 조금 애매했었고 좀 친일 세력이 아니면 증추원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는 거지. 박윤효도 친일적인 성향이 있었기 때문에, 그치? 음. 증추원이 있었지만 실제로 소집된 적은 없다. 실제 소집은 X. 그리고 경제수탈로 한번 넘어가 볼까? 경제수탈은 뭐가 있었어?
토지조사령이.
네, 토지조사령이 있었어요. 토지조사령, 기한부, 신고제였었고, 요거는 우리 조선인 농민들의 무엇을 인정하지 않았다? 경작권을 인정하지 않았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소작농들이 화전민이 되기도 했었다. 일본인 지주가 늘어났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 토지조사령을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의 토지를 총독부에서는 다 들여온 다음에 어떻게 어디다 넘겼어? 동양척식 주식회사에 싸게 넘기고, 동양척식 주식회사에서는 일본인들한테 이것을 헐값에 팔아넘겼단 말이야. 그러면서 일본인들은 우와, 나 토지 생겼네, 여기에다 뭐 세워야겠다? 회사를 세워야겠다라고 하니까 어? 조선인들도 회사를 세우면 어떡하지? 회사령을 제정했었다. 회사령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한 거야? 우리나라 안에서, 한반도 안에서 회사를 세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총독의 승인이 필요했다는 거야. 총독의 승인이 필요했다. 승인이 필요했었다. 그 외에도 소금 전매제, 담배와 소금은 누가 나라, 나라에서 전매할 수 있는 제도가 실시되고, 이 외에도 천구백십팔 년에는 식산은행이 만들어졌어. 식산은행이 뭐라 그랬지? 조선 총독부의 어, 재정적 기금적인 지원을 하는 곳이 바로 식산은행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천구백삼십일 년에 의열단의 일원이었었던 나석주 선생님께서 식산은행에다가도 뭐란 거야? 폭탄을 투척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닌 은행에다 폭탄을 투척하진 않았었겠지? 그치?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다. 자, 이때부터는 천구백이십 년대로 넘어가 볼게요. 천구백이십 년대는 총독이 삼 대 총독이야. 삼 대 총독의 이름은 사이토 마코토. 사이토 마코토. 선생님이 어제 요 수업을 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사이코 마코토라고 했었단 말이야. 근데 수업을 다 하고 보니까 어? 사이토 마코토인데 왜 이거 선생님이 사이코라고 썼는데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 이러니까 어? 그러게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선생님이 항상 외울 때는 사이코, 사이코 같은 마코토 이렇게 외웠었단 말이지. 여러분들도 기억을 해놓으면 좋아. 아, 선생님 근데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왜 한국사를 하는데 이렇게 일본인 그리고 우리나라를 강제로 침탈했었던 나쁜 일본인들의 이름도 다 외워야 돼요? 여러분들 사실 왜 알아야 되냐라고 하면은 진짜 가슴 아픈 얘기를 하자면 선생님이 논술을 지도하고 있잖아. 초등학생부터 중학생, 고등학생, 그리고 성인까지도 논술 지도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배경 지식이 정말 출중하다고 얘기하지만 너 안중근 의사가 뭐 한 사람이야? <laughs> 안중근 의사요? 네, 대표적인 중학생들 이런 얘기. 안중근 의사요? 알죠? 도시락 폭탄. 고등학교 친구들 정도 되면 이런 얘기를 해. 안중근 의사 알죠? 이토 히로부미 저격한 사람이잖아요. 이토 히로부미 죽였잖아요. 좀 더 똑똑한 친구들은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팔 일도 얘기를 해. 그럼 이토 히로부미가 누군데? 나쁜 놈이요. 이래버려. 어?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있게 아는 것도 필요하고, 두 번째는 시험 문제를 보면은요. 시험 문제는 고등학교 친구들 우리 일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 되게 많이 당황했잖아. 많이 어려워서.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느낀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역사적 사료가 너무나도 많이 나오기 때문이야. 그러면 어 사이토 마코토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 하면은 어 지금은 문화통치기, 이런 식으로 문제를 맞춰보는데 빈틈이 없다라는 거지. 데라우치 마사다케가 통감이면은 아직 일제강점기 전, 총독이면은 뭐야? 일제강점기, 그리고 통감부였으면은 일제강점기 전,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아시겠지요? 자, 삼 대 사이토 마코토는요, 무관 출신이었어요. 이 사람이 무관 출신이었는데, 음, 이제 무관 출신들 아까 얘기했잖아. 군인들이라고. 어, 장교들이 다 총독이 되니까 아, 얘네들이 이것 때문에 싫었구나. 음, 맞기 싫었어. 오케이, 완전히 접수라고 하면서 우리 행정 공무원과도 같은 무관 말, 무관, 무관들 말고 문관들도 총독이 되도록 문관 총독 임명 가능하게 만들어줄게. 총독 임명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 하지만 실제로 단 한 번도 십일 대까지 총독들 다 무관이었습니다. 한 번도 임명된 적은 없었다. 한 번도 임명된 적 없음. 없다라는 것까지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얘들아, 이때 헌병 경찰제가 시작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칼을 차고 있었어. 근데 이 사람들이 누군고 하니 공무원이야. 어? 국가의 업무를 보는 공무원들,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까지도 칼을 차고 있었단 말이야. 천구백십 년대는 여기에다 이렇게 넣어서 얘기할게. 교사나 공무원이 칼을 차고 있었어. 칼 착용이라고 적어주세요. 칼을 착용하고 있었어. 근데 이 칼을 착용했던 것들도 다 어떻게 하라 그래? 내려놓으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야, 너무 무섭게 하지 말자. 우리 인간적으로 어, 사람들이 싫어하는 걸 하지 말자라고 하면서 교원과 교원과 공무원이 공무원 칼 착용을 해제시켰다. 착용을 금지시켰다. 이제 풀으세요. 칼 풀으세요. 이렇게 됐던 거야. 네, 선생, 선생님 근데 아무리 학교 선생님이 칼 차고 다닌다고 해도 안 무서울 것 같은데요? 까르르 이런 친구들이 있어. 어, 근데 이때는 진짜 칼 뽑아 들고 때렸어. 진짜로. 어? 우리 찬이가 수업 중에 자고 막 갑자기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대한에게 자유를 달라 막 이랬어. 그러면 칼 딱 뽑아 들어가지고 뭐 여기에서 이렇게 뽑는 건 좀 이상하잖아. 여기에서 이렇게 뽑아가지고 칼등으로 이제 애를 때리는 거야. 실제로 교사들이 그랬다고. 선생님 그건 좀.